기억이 안 나지만, 자, 초반은 빠르게. 아! 네, 일, 일꾼 또 나가네. 어? 이번에 <laughs> 완벽하게 바로 초반에 봤거든요? <laughs> 선병영? 선병영 초반에 바로 봤는데, 자, 그래서, 아, 이번에는 대처 존나 잘한다. 그렇죠. 이렇게 일벌레 미리 나가서 병영 못 찍게 해야 되거든요? 어, 근데 일단 두 개 완성. 두 개 완성인데, 하나 이건 못 찍겠다. 이거는, 어, 아, 이것도 찍겠네. 근데 이게 약간 그게 있어요. 여기서 이걸 막으려면 일단 가촉 두 개, 가촉 한 두 개는 무조건 지어야 돼. 왜냐면은 여왕이 있어도 해병이 허리 돌리면은 저글링 일단 아무것도 못하고, 일벌레가 붙는다 해도 진짜 싸먹는 구조 아니면은 빡세거든요. 그렇죠. 가촉은 근데 맞아. 하나만 있어도, 아, 근데 해병 계속 찍으면 모르겠는데 일단 하나에서 두 개 정도는 필요한데 일단 여왕 두 개 찍, 여왕 하나 찍었네? 여왕 하나에 가촉 하나. 야, 근데 허리 돌리기 계속 돌려가지고 이거 초반에 봤는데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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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이거 일단은 근데, 아, 테란 치즈. 근데 이거 봤거든요? 치즈 오는 거 봤어요. 이러면은 저그는 뭐 해야 되지? 여기서 치즈가, <laughs> 치즈가 오는 거를 일단 대군주로 확인하고 병영에서 해병 계속 찍는 거 봤거든요? 그럼 이거는 저그는 지금 이거 막으면 이기는데 지금 현재 저글링 여덟 마리 찍었거든요? 저그가 여기서 이걸 막을 수 있을까? 일단 보, 보겠습니다. 그렇죠. 수혈 에너지 모으고 일단 여기서 근데 저글링 발업이 안 돼 있고, 안 게, 안 돼 있기 때문에, 자, 근데 수혈이 너프 당해 있었거든요? 아, 이거 근데 생각보다 너무 쉽게 뚫리는데? 어, 이렇게 전진병영으로 또 승리를 거둬갔네요. 값진 병영인데? 네. 다음 리플 보겠습니다.